여러분, 좋은 소식이 전해지네요. 최근 정부에서 추진 중인 사망보험금을 연금으로 전환하는 유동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망보험금을 유동화하여 노후 생활의 안정적 소득을 지원합니다. 본인이 낸 보험료보다 더 많이 연금 혹은 서비스로 받고 상속자에게는 일정 사망보험금도 남길 수 있는 사망보험금 유동화 방안 추진 중입니다. 연금형지로 사업비 등 추가 비용 없이 노후소득 안정판으로 기능. 서비스형 보험의 서비스화를 촉진하여 간병·재활 건강관리 헬스케어뿐만 아니라 생애 전반의 통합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지원. 해당 서비스는 별도 이익 없이 제휴비용원가 이하로 공급하여 국민 편익 강화. 실무회의 채티에프를 통해 소비자 보호장치 등 상품 운영에 필요한 세부 사항을 확정할 예정으로 이십오 년 사, 사분기 이르면 삼, 사분기 준비된 보험사 상품부터 순차 출시 목표로 합니다. 일. 추진 배경. 최근 저출산 고령화로 인구 구조가 급격히 변화하고 있다. 우리나라는 이십사 년 십이월 현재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가 넘는 초고령 사회에 진입하였다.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기대 여명이 증가하여 노후 소득의 중요성은 증가하고 있으나 국내 노인 빈곤율이 육십육 세 이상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는 삼십구 점 이 퍼센트 이십삼 년 통계청도 오이시디 내 하위 수준이며 연금 등을 통한 노후 준비도 주요 선진국에 비하여 부족한 상황입니다. 노후 적정 생활비 월 백칠십칠만 원 대비 국민연금 월 평균 수급액은 이십이 년 기준 오십팔만 원. 이에 금융당국에서는 보험을 통해 노후가 안심되는 삶을 지원할 수 있도록 노후지원보험 오 종 세트를 추진하고 있으며 그 세 번째 과제로 사망보험금 유동화를 추진한다. 일. 고령층 보험계약 대출 우대금리 제공 제오 차 보험개혁회의 발표. 이. 고령 유병력자 실손 보험 가입 연령 칠십, 칠십오 세에서 구십 세 및 보장 백 세에서 백십 세로 확대 이십오 년 이월. 삼. 사망보험금 유동화 방안. 사. 아이에스에이 및 연금 계좌의 의료비 인출 편의성을 제고 의료저축계좌 기능 부여 검토 중. 오. 신탁업 활성화를 통한 생애 종합서비스 제공 검토 중. 사망보험금 유동화는 사후소득인 사망보험금을 생전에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이다. 다수 고령층의 주요 자산은 주택과 종신보험으로 볼 수 있다. 주택은 주택연금이라는 제도를 통해 유동화를 할 수 있지만 종신보험은 생전에 활용하기가 어려웠다. 이번 제도 개선은 종신보험을 주택처럼 유동화하여 주택연금과 더불어 더 많은 고령층 분들께 안정적인 노후소득 수단을 지원하려는 취지이다. 아울러 기대 수명 증가로 사망보험금보다는 생전에 간병비, 생활비 등으로 활용하려는 소비자들의 수요 변화를 반영할 수 있다. 사후소득인 사망보험금을 생전소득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여 계약자에게는 쓸 수 없어 잊혀진 자산인 종신보험의 활용도를 높인다.
이. 유동화 가능 계약 대상 조건 및 신청 자격. 유동화 가능한 보험계약. 금리 확정형 종신보험의 사망보험금 담보로서 보험료 납입이 완료 계약기간 십 년 이상 또는 납입기간 오 년 이상 되었으며 계약자와 피보험자가 동일한 계약이다. 또한 신청 시점에서 보험계약 대출이 없어야 한다. 연금 전환 특약이 없는 과거에 가입한 종신보험계약에도 제도성 특약을 일괄 부과한다. 다만 보험금 유동화가 어려운 일부 종신보험, 변액 종신보험, 금리 연동형 종신보험, 단기납 종신보험과 제도 취지와 거리가 있는 초고액 사망보험금, 예를 들어 구억 원 추후 확정은 일 차 유동화 대상에서 제외한다. 일반적으로 과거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이천십 년대 초반에 가입한 금리 확정형 종신보험은 보험계약 대출이 없다면 대부분 대상에 포함될 것으로 추정된다. 유동화 조건 종신보험 고유 특성 등을 고려하여 전액 백 퍼센트 유동화가 아닌 부분 유동화 최대 구십 퍼센트 방식으로 정기형 이십 년으로 운영된다. 신청 자격 별도 소득, 재산 요건은 없으며 신청 시점에 만 육십오 세 이상인 계약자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다. 해당 조건에 따라 현재 이십사 년 십이월 말 즉시 유동화 가능한 계약은 약 삼십삼 점 구만 건이며 유동화 대상은 보험사 취합 통계 약 십일 점 구조 원으로 추정된다. 향후 만 육십오 세 도달하는 계약자와 납입 완료자가 점차 증가하므로 유동화 가능 계약 대상도 지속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삼. 유동화 방식은 연금형, 서비스형 두 가지 방식이다. 사망보험금 유동화 방안은 연금형과 서비스형 두 가지 유형으로 출시되며 두 유형 간 결합도 가능하다. 연금형 상품 본인의 사망보험금 일부를 유동화하여 매월 연금 방식으로 지급받는 방식이다. 유동화를 통해 최소한 본인이 납입한 월 보험료를 상회하는 금액, 납입한 보험료의 백 퍼센트 초과 이백 퍼센트 내외를 매월 연금으로 수령하도록 구성할 예정이다. 매년 보험계약의 이행을 위해 준비하는 책임준비금의 일정 부분을 자동 감액하여 지급하므로 사망보험금의 시간 가치현가와는 반영되나 무지로 사업비로 추가 비용이 없다. 다만 매년 책임준비금의 일정 비율을 지급하므로 본인이 보유한 보험계약의 예정 이율과 유동화 시점에 따라 수령금액이 변동되며 책임준비금을 많이 적립한 고연령일수록 보다 많은 금액 수령이 가능하다. 사례 일. 사십 세 가입하여 매월 십오 점 일만 원의 보험료를 이십 년 동안 총 삼천육백이십사만 원을 납입하여 사망보험금 일억 원 보험계약을 보유한 소비자일 경우 이십 년 칠십 퍼센트 유동화를 선택 시 납입한 보험료의 백이십일 퍼센트 총 사천삼백칠십만 원, 월평균 십팔만 원 육십오 세 시작에서 백오십구 퍼센트 오천칠백육십삼만 원 월 평균 이십사만 원 팔십 세 시작의 금액을 연금으로 매월 수령 가능하며 삼천만 원의 잔존 사망보험금도 수령 가능하다. 유동화 개시 연령별 수령 가능 금액 비교 일억 원 보험금 칠십 퍼센트 유동화. 유동화 대상 보험계약 예정이율 칠 점 오 퍼센트. 이십 년 수령 칠십 퍼센트 유동화 시 예정이율 칠 점 오 퍼센트. 수령기간과 수령 비율은 소비자 상황에 따라 맞춤형으로 선택이 가능하다. 이십 년 유동화 시 연령별 유동화 비율별 수령 가능 금액. 연금형 유동화 방안을 기존 보험계약 대출과 비교하였을 때 장점은 다음과 같다. 사망보험금 유동화 방안은 보험계약 대출과 달리 증가하는 이자 비용과 상환 의무가 없으며 사망보험금도 본인이 계획한 만큼 잔존시킬 수 있다. 다만 보험계약 대출은 언제든 보험계약 대출 원리금 상환이 가능하며 원리금 상환 시 사망보험금을 유지할 수 있다. 사망보험금 유동화 방안과 보험계약 대출 비교. 기존 종신보험에 부과되어 있는 연금 전환 특약의 경우 일부 보험사에서만 최근 출시된 계약 위주로 특약이 부과되어 있는 반면 사망보험금 유동화는 전 보험사가 요건을 충족하는 전 종신보험에 사망보험금 유동화를 실시하는 것이 장점이다. 다만 연금 전환 특약이 부과된 계약의 경우 종신형 선택이 가능하나 유동화 계약은 정기형만 가능하다. 서비스형 상품은 연금 형태가 아닌 현물과 서비스 형태로 지급하는 상품도 추진한다. 보험사는 서비스 현물로 소비자에게 지급 시 원가 이하로 별도 중개 이익 없이 제공하여 국민의 편익을 제고한다. 이를 통해 요양시설과 건강 관리 헬스케어 및 간병 서비스 등과 연계한 다양한 상품들이 출시될 것으로 기대된다. 사례 사망보험금 유동화 서비스형 예시. 통합 서비스형 보험사 제휴 서비스 중 고객이 필요한 서비스를 선택하여 자유롭게 사용. 요양시설 특화형 보험사가 직접 유동화 금액을 제휴된 요양시설에 지급하여 입소 비용의 일부로 충당. A보험사와 제휴된 비요양시설을 이용 중인 Y씨가 사망보험금 유동화를 실시하여 오 년간 요양시설 이용료로 충당. 이용시설 이용료 별도 납입 없이 사망보험금 유동화 금액으로 자동 상계 처리. 건강관리 특화형 주요 질병암, 뇌출혈, 심근경색 등에 대한 건강관리 서비스 제공 전담 간호사를 배정하여 투약 상담, 식이요법 상담, 진료 및 입원 수속 대행 등 특히 서비스형 상품은 요양 간병주거 건강관리 등의 서비스를 보험 상품과 결합하여 제공하는 보험 서비스화의 초기 형태 프로토타입으로 향후 제도 개선이 시범사업 테스트 베드로 활용할 계획이다. 보험산업이 생애 전반의 종합 토탈 서비스 제공자로 변모하기 위한 다양한 서비스형 상품을 제공할 수 있도록 금융당국은 혁신 금융서비스 추진 및 관련 제도 개선 검토를 통해 적극 지원할 예정이다. 사. 향후 계획. 사망보험금 유동화 상품은 이십오 년 사, 사분기 이르면 삼, 사분기 출시를 목표로 준비된 보험사, 보험 상품부터 순차적으로 출시한다. 금융당국과 업계는 실무회의체 티에프를 구성하여 출시까지 소비자 보호 방안 등 세부 운영과 관련된 사항들을 확정할 예정이다.
특히 보험 수익자의 사전동의 유동화 시 수령액과 사망보험금 차이에 대한 설명, 유동화 철회권 및 취소권 부여 등 가입 전 청약 가입 후 전 단계에서 충분한 소비자 보호장치를 마련한 후 상품을 출시한다. 가입 전 고객에게 직접 연락하는 등의 푸시 마케팅 금지, 전문 상담 채널 운영, 청약 보험계약 유지 및 유동화 시 총 수령액을 비교 설명 신청 의사 자필 서명, 가입 후 유동화 철회권, 취소권 및 부당한 사유 유동화 시 부활 청구권 보장. 사망보험금 유동화 방안은 소비자에게는 안정적 노후 지원 수단이 될 수 있으며 보험 서비스를 통해 보험사의 역할을 강화하여 소비자와 보험사 모두에게 상호 도움이 될 수 있는 과제라고 밝혔다. 특히 새로운 상품 구조가 도입되는 만큼 소비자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세밀한 소비자 보호장치 마련을 당부하였다. 이제 사망에서 받는 게 아니라 노후의 연금 방식으로 수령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준비하는 사람만이 미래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정보를 제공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